뭐야?
와, 내 앉아놨는데 깜짝 놀랐다.
위험해.
그렇지요. 너무 잘하잖아. 너무 잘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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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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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한, 밥 한 그릇 먹고 바로 트립트립 한 먹고 음 아빠도 먹고.
물 좀 마셔. Girls on top. Girls on top. 어, 허리야. 내 머리 끄는 자꾸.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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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아이고, 내 품에서 잘 잘란다.
선우 이리 하세요. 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회장님이
해가 될까 해가 될까.
환승연.
인형 뭐지 싶을 것 같지 않나? 맞지 맞지. 진짜 제대로 놀랬다. 투 엑스 라지.
잘 잤니? 잘 잤어? 응? 새벽에 엄마를 왜 이렇게 괴롭혀? 잘 잤어? 다 먹었어. 잘 잤어? 안녕. 어디로 갈 거야? 그만. 그만. 아니, 아니. 왜? 응? 어라운드 위고를 타봅시다. 숑! 숑! 출발! 출발! 옳지. 옳지. 오, 돌아, 돌아.
돌아 돌아.
응, 그 다음에 뭐 할 거야? 어떡할 거야? 앉아! 다시 앉아봐. 옳지, 앉아봐. 옳지.
응. 엄마가 선호 사과를 열심히 끌고 왔잖아. 응? 맛있어. 엄마가 밥 먹으려고 딱 준비를 했는데 선호가 딱 일어났지. 그러면 선호 밥을 딱 먹어야지. 응? 안 뜨거운데? 응? 진짜 부담스러우세요. 엄마 밥 먹자. 아니, 제대로 물어봐. 맛있다. 잘 먹는데?
그러게.
아빠 닮았나? 아니, 치카치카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걸로. 치카치카 치카. 옳지. 우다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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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랑 자자 우리 선호. 자기 너무 좋지?
자기 위치가 진짜 여기라니까.
뭔 소리야. 아빠랑 잘 자.
이거 절대 안 바꿔주더라 자기 진짜. 자자. 진짜.
쪽쪽이 줄게.
아, 이거 다 썼더라.
아, 충전해야 돼.
아침에 그냥 알아서 꺼졌었는데.
어, 잘 자.
손 안녕. 엄마 안녕해.
괜찮아? 에이, 좋아. 음. <laughs>
슝 이렇게 좋아해.
나 좋아한다.
슝 슝 슝.
슝! 재밌어요. 이, 이, 으악! 으악! 표정이 막 썩 좋진 않아.
그네가 짱이네.
닭발 먹는 거야, 선우야? 줄게, 줄게, 줄게. 선우야, 할머니, 할아버지 집 깎아. 엄마 뒤에 가방도 무겁고. 진짜 무겁다, 너.
괜히 되게 똥꼬.
선우야, 밥 먹어.
아, 저 완전 에이스네. 아이고야, 오늘
<laughs>
음, 음, 선아 커머가.
죽이잖아. 빨리 오세요. 이리 와.
음.
어머머. 선우야, 엄마랑 달려갈까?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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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릴까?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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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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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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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낯설어.
깜빵 탈출하는 것 같아?
아니. 할 수 있다.
부스타. 엄마 쫓아온다 부스타.
우와. 어지러워.
어, 어지러워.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옥수 줬거든?
네.
이거 옥수 그 내가 지금 챙겨가지고 일단 냉동실에 넣어놨어.
네.
너네 목요일 뭐 한대? 어.
네.
목요일에 커피 한잔 뭐 시간 되면 하자고.
응?
그때 그것도 줄게.
응, 오늘 날씨 좋다, 그지?
그래 그래.
응? 떠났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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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보세요. 아, 우리 유튜브 다 출연하는데 혹시 학, 학교 폭력에 관련된 사람
아, 나 올해 들어서 돈가스 진짜 많이 먹는데.
맞지?
뭔가.
야, 너무 야하다, 지호.
얘 꼭지 좀 사수해야 되는 거 아이가?
아, 어떡해, 귀여워.
표정 봐.
아빠랑 놀아, 선호야. 팔을 요렇게 잡으면 돼, 여기.
둘 다 싫어한다.
근데 애들 가만히 있네, 그래도.
그러게.
아니 근데 다 엄마만 쳐다보고 있대.
나 방금 제 심장 쫄린 줄 알았다.
물의 적응 시간. 천천히.
와, 역시 해병 아빠 다르네.
릴렉스. 그래.
빵빵이 lifeguard 있고.
아, 오, 그래? 근데 지금 애기가 지금.
릴렉스.
지금 의경거거든.
오, 오, 뭐,
오, 수영 좀 하는데, 오빠?
몸은 잡으니까 뜨는데?
저 입에 넣으면 어떡해.
어. 수영에서 낙오된 아이. 우와.
다시 데려다 줘.
우와.
너희들의 무대야.
그래. 펼쳐.
오, 모인다, 모인다, 모인다.
꽂는다.
내가 구울까?
아.
아니, 애나 봐. 애나 봐.
오케이.
야, 지호. 지호야.
휘리 봐, 휘리.
우와.
니 왜 올라가는데? 그, 그, 야, 니 그, 그, 거기 뭐인 줄 알고. 무섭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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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체리예요?
그런 거 같은데.
둘이 합창하는 거 아니야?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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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